안녕하세요. 재하재티비. 오늘은 가장 어려운 모드, 저한테도 가장 살짝 제가 깰 때 어려웠던 모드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첫 번째, 오이 밥입니다. 자, 오, 오이 밥이 왜 어려운지 알려드릴게요. 자, 들어가시면 이거 있죠? 깰 때 보면 장애물이 있어요. 봐봐요. 땅할 때 제가 그때 연습을 조금 했는데 실력이 좀 줄었어요. 자, 이 정도고요. 그리고 다음 거는 자, 사 위. 원래 일 위라고 하려고 했는데 더 어려운 게 있어가지고 이거 말고 땅으로 선정했습니다. 올 바뀐 것 같은데? 오, 네, 됐어요. 마무리 됐어요. 자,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거 알려드릴게요.
One, two, three, go!
오, 춤춘다! 오, 춤춘다! 오늘 강한 바람 분다고는 하긴 했어요. 어제 보니까 안내 문자로 왔더라고요. 네? 뭐라고요? 뭐라고요? 안 들려요. 이거 너무 어렵잖아요. 저 죽어요. 내가 어려움을 해놨나?
Santa, Santa, tell me if you really there. 노래 연습 좀 제대로 하고 싶은데 할 수 있는 방법 없나?
자, 그리고 삼 위는 자, 자디입니다. 자디도 깨기 힘들죠. 인정하죠? 잘 깨기 힘들어요. 이 방식으로 할 겁니다요. 마미롱레이가 업데이트 되지 않았나? 네?
혼자 저 아이들 혼자 심심한 거다.
그 심심한 게 아니라 저는 핸드폰 그냥 보고 싶은 거고 저는 심심한 거고 좀 다르지 않은가? 네, 저는 핸드폰 보고 싶은 건데요. 삼 위. 삼 위 감상하시죠.
음, 사실 제가 뽑은 건데요. 여러분들은 딴 사람들이 어렵다고 했는데 아마 제가 뽑았어요. 어려워서 뽑은 겁니다. 됐고요. 자, 됐습니다. 자, 우리 삼 위는 삼 위는 이건가 아니라 바로 이겁니다. 이게 좀 어려웠어요, 그때. 그때 이게 플레이를 하면 그죠? 그래서 제가 이만큼 다 깨놨어요. 그 중에서 이게 제일 어려웠습니다요.
One, two, three, go!
이 위. 지금 한손 플레이 해볼게요. 한손 플레이. 지금 한손 플레이 하고 있는 겁니다. 두 손 플레이 해야겠네요. 원래 하던 두 손 플레이. 참, 잠시 감상했고요. 자, 일 위. 이거는 조금이라도 잘해도 거의 못해요. <laughs> 깬 사람은 거의 본 적이 없어요.
너와 나 입을 맞춰 I feel good.
고수?
너에게 나를 야, 너 일부러 이러는 거야? 너에게 나를.
<laughs>